여기 주인공이 있는데요. 이름은 김하민입니다. 그저 평범한 이십 대 후반인 직장인이기도 하죠. 그리고 이사해서 처음으로 가본 식당에 신기하게 쳐다보는 우리 주인공은 그저 바라보고 있었을 뿐 조심스레 조용히 자리에 앉아서 수없이 생각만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남자 주인공이 말을 걸었고 우리 여주 하민이는 떨리는 눈치로 바라보는데요. 그 이유는 어릴 적부터 소심한 성격에 남의 눈치를 굉장히 보면서 자랐던 탓인지 이런 게 너무 어색했을 뿐이죠. 사실 저도 여주처럼 지내온 성격이라 상당히 공감이 됩니다. 아무런 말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어서 주문한 음식을 조용히 기다리고 있을 뿐이네요. 그 순간 가게 주인장이 남주의 머리채를 확 낚아채더니 이미 친한 사이라는 걸 보여주죠. 그때 이번에는 어떤 남자와 여자가 나타나는데요. 시끄럽게 등장하는 것을 보는 것만 봐도 제가 다 떨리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자 쪽이 치는지 아주 그냥 아무 말 대잔치 벌어놓고 있죠. 저기, 이건 나라도 너무 부담스러운데? 뒤에서는 사장님이 위로라도 해주는 듯이 토닥토닥 해주는 것도 정성이네요. 자, 설랭이분들이나 시청자분들이라면 이런 곳에서 적응할 수 있는지 댓글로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여주는 새로운 사람을 만나면 많은 꿈을 꾸지만 얼마 가지 않아 잊어버린 편이라고 하죠. 그렇게 또 다른 하루가 기다리고 있네요. 평화롭다고 생각하며 여주 하민이는 그동안 느꼈던 감정들을 정리합니다. 그래서인지 회사에서도 존재감 없이 일을 집중하면서 지내고 있을 무렵이었네요. 오늘은 회사 옥상에서 혼자 말없이 삼각김밥을 먹으면서 우연히 에스엔에스 검색치다가 어제 마주친 남자를 바라보죠. 알고 보니까 유명인이었던 거야? 퇴근하고 나서 우편물을 말없이 확인하면 어제 마주치고 아까 에스엔에스에서 봤던 남주가 나오는 게 아니겠어요? 그저 어색한지 얼굴을 확 돌리는 여주입니다. 아니, 저였어도 부담스러운 나머지 얼굴을 안 보죠. 그때 남주는 여주 하민이에게 같이 치킨 먹자고 제안하는데요.
떨리는 식으로 대답해버립니다. 다시 가게에 들어갔더니 아, 어제 봤던 사람들이 마치 여주를 환영이라도 하는 듯이 있죠. 조용히 자리를 고르려고 하자 남주는 여주의 귀에 대고 속삭인 듯이 말하네요. 이건 살짝 설렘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설레잉 분들과 시청자분들, 이건 두근두근 포인트라고 생각하죠. 그렇게 일상적인 대화를 넘어가면서 또다시 여주는 눈치를 보고 있었는데요. 저였으면 예, 사고가 안 돌아간다 한 표. 여기에 하나 더 여주는 실수로 자리에 일어나서 시리얼을 사는 걸 까먹었다고 자리를 피하려고 하죠. 그때 옆에서 있었던 여자는 부담스럽게 하지 않겠다는 조건을 붙여주면서 같이 더 놀자고 합니다. 결국 부탁을 거절하지 못했던 여주는 그만 다시 이 무리에 이끌리고 마는데요. 참 힘들어 보이긴 하죠. 그때 가게 주인장이 여주 옆에서 지금 앞에 보이는 세 명의 사람은 이십 년 넘게 지내온 소꿉친구라고 합니다. 물론 그게 너무 신기했던 우리 여주 하민이. 막상 나이만 먹으면 어른이 되는 줄 알아도 아직까지는 즐기고 싶은 청춘이 아니겠어요? 자, 과연 여주는 앞으로 여기서 어떻게 적응하실지 궁금하시다면 지금까지 네이버 웹툰 랑데뷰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인사드리죠.
못 맞췄지롱. 축배를 들어라 오늘을 위해서.